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비타민 채널입니다. 오늘은 골때리는그녀들 구척장신 대 액셔니스타의 승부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이 방송은 내일 모레 수요일 밤 9시에 방송되는 내용입니다. 오늘은 구척장신과 액셔니스타가 과거에 9골이나 주고받으면서 난타전을 벌였는데 이들이 또 만나면 어떻게 경기할 것인지 한번 예측해보고 저의 소감대로 말씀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그 전에 한 가지 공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저는 네이버 인물 검색에 검색이 되는 화가입니다. 아니, 러브 미소라 히브리라고 검색하면 제가 나오고요. 이름은 윤태현이라고 해도 검색이 됩니다. 근데 제가 이제 골때녀를 좋아해서 작년 1월 달부터 제가 이 골때녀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브루라는 인공 AI 브루라는 그 편집기가 있어서 쉽게 대사만 넣으면 인공성우가 읽어줬습니다. 그래서 지금같이 이렇게 떠듬떠듬하는 것도 없고 이렇게 쉽게 만들었었는데, 뭐 유튜브에서 잘 지나다가 느닷없이 1년이 지난 시점에 인공성우는 사용하지 말아라. 그렇게 사용하면은 유튜브 수익을 정지시키겠다. 사람의 흔적을 남겨라. 이렇게 메일을 보낸 거예요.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이 떠듬떠듬거리는 제가 이렇게 녹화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절이 싫으면 뭐 중이 떠나야 된다는 말이 있는데, 유튜브가 싫으면 제가 떠나야 되는데, 저는 그동안 1년 동안 노력한 이 노력이 아깝기도 하고 지금 계신 구독자분들과 헤어지고 싶은 마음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떠듬떠듬 거려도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이 떠듬떠듬 거리는 게 뭐 차츰차츰 나아질 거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대본을 읽으면서 제 그 생각도 같이 곁들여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구척장신과 액셔니스타의 경기는 그냥 라이벌전이 아닙니다. 구척장신과 액셔니스타는 골때녀 세계관에서 오래된 라이벌입니다. 붙을 때마다 조용히 끝난 적이 없었죠. 특히 두 팀은 골때녀 역사상 한 경기에서 무려 9골을 주고받았던 난타전의 주인공들입니다. 그래서 이번 매치는 시작 전부터 이번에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많은 시청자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고편에서도 그런 장면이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안혜경 선수의 선방하는 모습도 많이 나왔고, 이현이, 정혜인 이 선수들도 공격을 많이 하는 것으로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거기에다가 요번에 리부트에서 새로 들어온 김의영인가 정의영인가 이 선수도 활약을 잘 하고 있는 것 같고, 여기에 이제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뭐냐 하면 엉뚱한 소녀, 누구죠? 엉뚱한 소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송해나. 송해나 선수가 사고를 칠 것 같아요. 이 송해나 선수는 이 골대 내에서 아주 특이한 캐릭터인데요. 이 선수는 뭐 드리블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뭐 슈팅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뭔가 좀 어설퍼요 하는 게. 그런데 무당탕탕 하다가 자기 앞으로 볼이 오면 그걸 잘 차 넣습니다. 그리고 항상 자리가 골을 넣기 좋은 자리를 잘 차지합니다. 이게 이제 골게터의 중요한 한 덕목인데, 골을 잘 넣는 선수들이 이런 걸 잘합니다. 그러니까 뭐 드리블도 못하고 뭐 스피드도 느리고 뭐 이렇게 해도 자기 앞으로 볼이 올 것을 예상하고 그 위치에 딱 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송해나가 이번 경기에도 그 역할을 해서 구척장신이 이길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그런 게 예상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겠고, 첫 번째로 액셔니스타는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액셔니스타는 이번에 공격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 지난번 월드클래스하고의 경기에서 3대1로 졌어요. 그러다 보니 이번에도 지면은 그냥 탈락입니다. 뭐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에 그냥 벼르고 나왔습니다. 아, 이번에 구척장신도 기다려봐. 우리가 너희들을 막 이겨줄 테니까 기다려봐라. 이렇게 하면서 단단한 마음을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초반부터 맹공을 펼칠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예고편에도 나왔잖아요. 그 정혜인이 막 밀어붙이고, 그 다음에 정혜영 선수도 막 밀어붙이는 뭐 그런 장면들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안혜경 선수가 뭐 선방도 하고, 뭐 그 다음에 또 구척장신에서는 뭐 허경희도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초반에는 액셔니스타가 막 밀어붙이면서 경기 흐름이 계속될수록 여기에 구척장신도 맞불을 놓겠죠. 가만히 당하고만 있을 수 없으니까. 그래서 그 구척장신의 골키퍼 정다은 선수도 여러 번 이렇게 고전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액셔니스타의 안혜경 선수는 이미 그 예고편에서 여러 번 선방을 한 거 보니까 공격을 엄청 당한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이 경기에서 가장 또 저기 핵심적으로 봐야 될 거는 정혜인하고 박지한이 액셔니스타의 중심 공격수로 뭐 공격할 거는 뻔하지만 여기에 새로 들어온 정혜영이 활약이 만만치 않다는 겁니다. 이 정혜영은 제가 그 선수의 인스타를 본 적이 있는데 거기에 보니까 이미 풋살 그 동아리인가 그 팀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팀이 맞아. 감스트가 저기 감독으로 있는 그 팀에 소속이 돼서, 아니다. 정영 선수는 이제 다른 팀에 있었고, 이 감스트 팀에 속한 거는 정다은 선수네요. 정다은 선수가 거기에 속해 있으면서 우승을 한번 한 적이 있는 그게 있어서, 이 정다은 선수도 배구 선수이면서 키도 크고 그래서 이 골키퍼 역할을 잘합니다. 그래서 그 국대 패밀리의 시은미 선수 같이 앞으로 잘할 가능성이 많은 높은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거의 뭐 완벽하게 다 막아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활약상도 보면은 액셔니스타에서는 권이수 선수와 박지한 선수가 대단한 활약을 펼쳤을 것 같고, 구척에서는 정영 선수가 이렇게 예상치 못한 활약을 펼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대량 득점이 나지만 점수차는 한 골 차이 같아요. 그래서 한 3대2 정도 이렇게 보고, 이 3대2가 된 결정적인 그 요인은 바로 엉뚱소녀 송해나 때문입니다. 송해나가 이렇게 막상막하 막 이렇게 접전을 벌이고 있는데 어느 한순간 마지막 순간에 자기한테 우당탕탕하다고 흘러온 볼을 골로 넣은 겁니다. 그래서 액션이는 진짜 너무나 그 황당하게 지고 맙니다. <laughs> 그래서 이 경기의 핵심이 송해나의 히로인이 된다는 그런 얘기였습니다. 이상 떠듬떠듬거리면서 전개한 하루 비타민의 승부 예측 영상이었습니다. 이렇게 떠듬떠듬거리는 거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떠듬떠듬거리는 것을 좀 더 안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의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